대구에프씨 가족 여러분, 티웨이항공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티웨이항공 대구에프씨 공오삼 편이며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구십 분입니다.
오늘 선수들을 비롯한 저희 승무원들이 여러분을 하늘빛 승리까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안전한 관람을 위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좌석은 반드시 지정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고 비상시를 대비해 가장 가까운 게이트 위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불법 촬영 및 경기 중계는 금지되며 그라운드 내로 어떠한 소지품도 투척이 금지됩니다. 이를 어길 시 형사처벌 및 구상권 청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대구에프씨 가족 여러분, 우리 비행기 곧 출발하겠습니다.
대프리카의 뜨거운 열기 같은 과도한 득점을 기대해 주십시오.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소리 높여 쿵, 쿵, 골 응원가를 불러주시고 코너 플래그 쪽에 착석하신 분들은 코너킥 상황에서 더욱 큰 함성을 보내주십시오.
티웨이 항공은 세월이 흘러가도 언제나 여기에 우리가 만들어낼 대구에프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